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영상 수업 벌써 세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2시간 거 혹시 챙겨서 다시 보셨나요? 잘 안 되죠? 워낙 바쁘시잖아요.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수업을 시작했으니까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찾아서 봐주시고요. 그래도 우리가 누구요? 대학 다니는 사람들 아니요. 그러니까 한 곡씩 내 노래다, 이거 내 노래다 하는 거 하나씩 챙기셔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자기 애창곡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내 인생 뭐 어때서 라는 노래예요. 오예준 가수님 노래인데요. 미운 사랑 2라는 노래도 불렀었고요. 또 장윤정 씨 그 히든싱어에서 초혼을 불러서 1등한 그런 가수예요. 아주 실력파 가수예요. 노래도 너무 재밌으니까 일단 제가 1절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들어보시면서 함께 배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경쾌하고 밝은 노래예요. 먼저 리듬을 한번 느껴봐 주세요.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이런 노래예요. 이 가수가 워낙 좀 키가 높은 편이라 노래가 좀 높기는 한데 여러분들 우리끼리 배울 때는 낮은 음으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남자음으로 해서 가볼게요. 남자음으로 해서 템포도 천천히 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전간주 짧게 해서 반복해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여기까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이 노래 하다 보니까요, 살면 되지가 이게 음이 높다 보니까 삶은 돼지로 들리는 거예요. 삶은 돼지. 어르신들은 절대로 그렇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최대한 살면 되지라고 발음을 하려고 신경을 좀 써주세요. 다시 처음부터 갑니다. 천천히 가니까 따라하실 수 있어요. 준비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다시 한번 갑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이거예요. 제가 이거 할 때는 한 박자 쉰다는 뜻이에요. 한 박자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한 박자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갈 수가 있어? 막 이러는데 이게 템포에 따라서 한 박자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천천히 쿵 하고 지나갈 수도 있어요. 그거를 생각하셔서 그러니까 리듬을 타셔야 돼. 리듬을. 다시 갑니다. 요 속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속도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살짝 올라간 거 보이죠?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여기 보면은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이거죠. 삼자만 내려오고 음이 똑같다가 살면 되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거예요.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이거예요. 다시 한번 가봅니다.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지금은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이따 빨라지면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사가 일단은 입에 붙어야 돼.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위치 뭐가 어때서 뭐가 어때서 가사가 똑같은 거 있죠. 가사가 똑같으면 이 음이 되게 헷갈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눈도장을 찍으면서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보면은 이게 4분의 4박자라 하더라도요, 가사가 너무 많아서 다 쪼개놨잖아요, 가사를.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이 가사가 눈에 잘 들어오지도 않고 또 이 혀가 빨리빨리 돌아가지도 않아서 가사가 많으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다가 또 빠르기까지 해. 그러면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노래는 입운동 하신다, 발음 운동 하신다 생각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냥 계속 따라하다 보면 이게 입에서 짝짝 붙어야 돼. 그래야지 이 많은 가사를 따라갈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처음부터. 그냥 말한다 생각하고 대사를 생각을 해요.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이만하면 되는 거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이렇게 되면 가사 외울 수 있겠죠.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여기서부터 음이 조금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아까보다 전체적으로 위로 올라가 있죠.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니만 조금 흔들어 주세요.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그죠? 같이 살면서 내 옆에 너가 있고 너 옆에 내가 있고 그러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 누구 하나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우리 살면 되는 거지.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여기부터 갑니다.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은 뭐가 어때서. 여기까지만 하면 벌써 다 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가사 몇 줄 안 되잖아요. 가사가 따닥따닥 붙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한 줄 한 줄 따지면 얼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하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처음서부터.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잘하셨어요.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여기 가사가 많아서 제가 세워드릴게요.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이거예요. 다시 삼시세끼부터 갑니다. 둘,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하나, 둘, 시작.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잘하셨어요. 2절 똑같으니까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가보겠습니다. 아직 뒷부분은 잘 안 되시죠? 다시 준비. 헤이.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한번 흔들어줘요. 니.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한 번 더. 헤이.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둘, 시작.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한 번 더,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박수. 여기까지가 하면 2절인 거예요. 여기까지가 하면 2절. 그죠? 아우, 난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 뭐 내 인생이 뭐 어떠냐고 하기는 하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있어요. 분명히. 그죠? 그게 각자 달라요. 멜로디는 빨리 익혀지는데 아우 이게 입에 가사가 잘 안 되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멜로디가 잘 안 익혀지네, 가사는 뭔지 알겠는데 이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번에는 더 천천히 해서 한번 가고 원래 빠르기 속도로 해서 한번 가고 해서 해보겠습니다. 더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정확하게 또박또박 따라오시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둘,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하나, 둘, 시작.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둘, 셋, 넷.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잘하셨어요. 이 정도 속도면 아, 할 수 있겠다 싶으시죠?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 돼, 연습을. 둘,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헤이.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하나 둘 시작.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둘 셋 넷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하나 둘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하나 둘 시작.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둘 셋 넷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한 번 더. 둘 시작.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박수. 아유, 잘하셨어요. 이 노래처럼 어르신들이 조금 이렇게 자신감 가지시고 당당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건강이 조금 나빠지고 또 내 행동이 좀 느려지고 하다 보니까 또 자식들 결혼시켜서 다 내보내셨잖아요. 그래서 자식들이 뭐 조금만 힘들어하는 것 같으면 그게 다 내 탓 같아가지고 내가 뭘 잘못했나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점점 자신감, 자존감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이 노래 들으시면서 힘내시고, 그래 나 잘 살아왔어. 지금 다들 이렇게 자기 어깨 한번 치세요. 토닥토닥. 그래 나 잘 살아왔어. 이만하면 되는 거지. 자식들 다 결혼시켜서 내보내고 영감 마누라 이렇게 건강하게 살면 되지. 내 손으로 밥 지어 먹고 내 발로 걸어 다닐 수 있고 이러면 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좋은 쪽으로, 긍정적인 쪽으로 생각을 하셔서 자신감 갖고 활발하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원곡 버전으로 갈 거예요. 빠르게. 그 대신에 음은 그냥 낮춰서 할게요. 어르신들이 노래하다 보면 아우 이제 높은 음도 안 올라가, 이제 안 되겠어 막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노래가 워낙 좀 높다 보니까 높지 않게 남자 키로 지금 했던 그 키로 갈 거예요. 그 대신 템포는 원템포로 갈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시작해 봅니다. 출발. 내 인생 뭐 어때서, 오예준 가수님 노래입니다. 하나 둘 시작. 뭐 어때서 둘 셋 넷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둘 시작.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준비 2절 하나 둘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만하면 되는 거지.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둘 시작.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그대 곁엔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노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